말하고 말하고 또 말하는 진짜 speaking 수업 챌린지로 준비했습니다. 자, 이런 분들에게 좋습니다. 첫 번째, 집에서 혼자 speaking 준비하는데 너무 어려워요. 같이 하시죠. 두 번째, 어, 원래 speaking은 스크립트 외우고 쓰는 거 아닌가요? 네, 아닙니다. 같이 하시죠. 자, 마지막 세 번째, 어, 저는 영어로 말하는 게 낯설어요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지금이 기회입니다. 자, 이 수업은 이런 분들하고 함께 진행할 겁니다. 어떻게? 재미있게. 수업은 딱 세 가지만 달성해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미션은 출석률 백 퍼센트. 여러분들 출석만 백 퍼센트 하셔도 스타벅스 오천 원권 지급해 드릴 겁니다. 우리 함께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요. 두 번째, 네이버 카페에 매 수업 시간 전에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과제는 네이버 카페에 제공이 될 거고요. 수업 전에 업로드하면 숙제 끝. 총 여덟 번의 과제가 나갈 거고요. 과제를 모두 달성해 주시면 speaking 일 회 첨삭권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강이 끝나고 난 후에 수강 후기 작성해 주시면 이 세 가지의 미션을 모두 달성하신 분들께 아이엘츠 응시료 삼만 원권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다 함께 아이엘츠 speaking 즐겁게 시험 준비하고 챌린지 목표 달성해서 다음 시험에서는 목표 점수 받아볼게요. 자, 그럼 우린 본 강의에서 만나요. 안녕!